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분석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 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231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4월 11일 해외 축구 새벽 경기 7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맨체스터시티 vs 리버풀. 결장자 정보. 맨시티 23승 3무 3패 리그 1위, 리버풀 22승 6무 2패 리그 2위. 맨시티 리그 1위 무무승승승. 최근 3연승으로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리그 우승을 확실하게 가져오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경기이다. 공격진의 키는 실바, AM, 가 쥐고 있다. 최근 몸이 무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매 경기마다 활동량을 많이 가져가는 성향이기 때문에 시즌 후반에 체력적인 부담을 느끼고 있다. 18에서 19 시즌에 리버풀을 상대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던 모습이 나온다면 맨시티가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다. 게다가 홈에서의 연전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리버풀보다 우세하다. 리버풀의 공격력은 부담스럽다. 살라의 폼이 전반기와 확연히 다르나 마네, 디아스의 활용으로 살라 없이도 3골을 넣는 등 득점력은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다. 디아스, CB의 출전 가능성은 미지수이나 라포르테 스톤스, CB 조합으로 공백을 최소화할 것이다. 그러나 라인을 크게 올리는 팀 특성상 빠른 스피드를 가진 리버풀 공격진이 위협적으로 다가올 가능성은 충분하다. 리버풀, 리그 2위 승승승승승. 최근 리그 10연승으로 탄력을 받고 있기는 하나 살라, RW의 폼은 살아나야 할 필요가 있다. 살라, RW의 폼이 가라앉았다. 체력 저하와 재계약 이슈, 월드컵 탈락으로 인한 심리적인 요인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이다. 다행히 마네, LW, 디아스, LW의 페이스가 좋아 이전 경기 대량 득점을 하는데 성공했지만 뒷공간을 노리는 스피드가 좋은 살라가 이번 경기에서는 에이스의 역할을 해주어야 한다. 일단 전반기 맞대결에서 부상으로 결장했던 티아고, CM와 아놀드, RB를 기용 가능하므로 이전 맞대결처럼 빌드업 싸움에서 일방적으로 밀리는 양상은 아닐 것이다. 수비에서는 핸더슨, CM의 폼이 약간 가라앉은 것이 걱정. 게다가 맨시티가 이전 경기 미드필더 진영을 확실히 장악하고 몰아치며 아틀레티코의 두 줄 수비를 파괴하는데 성공한 바 있어 핸더슨이 미드필더 진영에서 고전한다면 경기 양상이 맨시티 쪽으로 웃어줄 것이다. 코멘트. 중원을 장악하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전처럼 경기 분위기를 압도할 수 있다. 원정 2연전을 치르는 리버풀보다 체력적으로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기도 하다. 핸더슨과 살라의 폼이 하락세인 것도 리버풀에게는 좋지 않은 요인이다. 다득점 페이스의 맨시티 승을 예상한다. 토선생 픽. 승패 맨시티 승. 핸디 1.0 무승부.
언오버 2.5 오버. 프랑크푸르트 vs 프라이부르크. 결장자 정보. 프랑크푸르트 10승 9무 9패 리그 9위, 프라이부르크 12승 9무 7패 리그 5위. 프랑크푸르트 리그 9위 무무무무무. 최근 수비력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공격력에서 굉장히 침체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공격진의 부진은 최근 5경기에서 3득점에 그친 것만 봐도 확연히 드러난다. 코스티치, LW, 의존도가 매우 높은 것이 현재는 독이 되고 있다. 코스티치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하자 공격이 매우 답답해진 것. 보레, ZW는 활동 반경이 넓기는 하지만 이 때문에 체력적 부담이 있는지 찬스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코스티치가 살아나지 않는 이상 다득점은 어렵다. 그러나 수비적으로는 굉장히 단단하다. 상대가 공을 잡자마자 압박을 위해 달려든다. 보레의 활동 반경에서 알 수 있듯 전방에서부터 압박을 시작하며 중원과 자기 진영에서도 이는 변함이 없다. 최근 5경기에서 3실점으로 상대를 효과적으로 제어하고 있다. 수비진이 흔들릴 여지는 많지 않다. 프라이부르크 리그 5위 무승무무패. 순위 상승의 희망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승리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다. 귄터, LB와 그리포, LW가 공을 잡지 못하면 공격이 매우 답답해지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 특히 그리포의 역할이 매우 큰데 빌드업의 핵심일 뿐만 아니라 킥 능력으로 세트피스에서의 날카로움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왼쪽이 막혀도 득점 가능성을 높게 볼 수 있는 이유다. 현재 프라이부르크는 세트피스에서만 16골을 넣고 있다. 슈트라이히 감독이 10년째 재임하면서 수비 조직력은 완벽한 경지에 올랐다고 평가받는다. 슐로터백 CB 과 리나르트 CB가 서로의 단점을 보완해주며 수비 약점을 상쇄하는 모습. 슐로터백의 오버래핑으로 생긴 빈자리는 리나르트가 커버하고 리나르트의 순발력 미흡은 슐로터백이 마킹 능력으로 커버한다. 최근 볼프스부르크와 바이언에게 다실점을 허용하기는 했으나 프랑크푸르트의 현 공격력으로는 공략하기 어렵다. 코멘트. 프라이부르크는 왼쪽으로 공격이 쏠려있다는 단점은 있으나 세트피스에서 매우 강한 모습이라 득점을 가능성은 충분하다. 다만 프랑크푸르트는 코스티치의 부진이 길어지면서 득점력이 확연히 줄었다. 다만 프라이부르크 역시 왼쪽 빌드업이 프랑크푸르트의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 양팀의 수비력을 고려하면 언더 2.5가 유력하다. 토선생 픽. 승패 프라이부르크 승. 핸디 플러스 1.0 프라이부르크 승. 언오버 2.5 언더. AS로마 vs 살레르니타나. 결장자 정보. 로마 16승 6무 9패 리그 5위, 살레르니 3승 7무 19패 리그 22. 로마 리그 5위 무무승 승패.
유로파에서 보되 클림트에게 충격 패배를 당했다. 펠레그리니, AM, 가 카드 징계로 빠지는 만큼 이선 공백도 우려되는 상황이다. 그러나 살레르니타나의 수비력이 최악이고 에이브러햄, FW의 단기 페이스가 좋다. 다득점 가능성은 매우 높은 상황이다. 다만 수비적으로는 안정감을 찾았다. 최근 리그에서 8경기를 치르는 동안 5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할 만큼 수비 밸런스가 안정을 찾았다. 중원에서부터 단단히 자리를 잡고 압박에 들어가는 무리뉴 감독 특유의 색채를 보여주고 있다. 물론 압박 성공률이 다소 낮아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고전하지만 4위 아래의 팀을 상대로는 홈에서 무패를 달리고 있다. 살레르니타나를 상대로 수비적으로 흔들리는 일은 없을 것이다. 살레르니타나 리그 22 무패 무패패. 승점이 19위와도 7점 차이로 유력한 강등 후보다. 향후 일정에 아탈란타와 피오렌티나도 있는 만큼 일부 리그에서 내년에 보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리그에서 가장 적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 공격 전개도 잘 되지 않아 슈팅을 만들어내는 빈도도 매우 적으며 힘들게 만든 기회도 결정력 부족으로 날려버린다. 게다가 최다 득점자 보나촐리, FW, 도 경고 누적으로 나올 수 없는 상황이다. 득점을 기록할 수 있을지부터 미지수다. 수비 역시 최악이다. 압박을 시도하는 움직임 자체가 적으며 성공률도 리그에서 가장 좋지 않다. 상대 선수들의 진입을 전혀 방해하지 못하고 있고 이는 많은 슈팅 허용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 때문에 실점 기대값도 리그에서 가장 높지만 기대값보다 10골을 더 실점하는 등 수비 효율도 최악이다. 전력차를 고려하면 대량 실점까지 할 것으로 보인다. 코멘트. 살레르니타나는 리그에서 최악의 모습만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 로마가 득점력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전력 차이가 매우 커 핸디캡 마이너스 1.0 승리도 무난하게 이룰 수 있다. 로마 혼자 오버 2.5 기준을 충족할 가능성도 충분하다. 토선생 픽. 승패 로마 승. 핸디 마이너스 1.0 로마 승. 언오버 2.5 오버. 엘체 vs 소시에다드. 결장자 정보. 엘체 8승 8무 14패 리그 15위, 소시에다드 14승 9무 7패 리그 6위. 엘체 리그 15위 패패승 패패. 최근 5경기 1승 4패로 페이스가 좋지 않다. 보엔, FW, 이 부상으로 빠지면서 경기당 한 골을 겨우 채웠던 득점력이 더욱 나빠져 있다. 찬스를 만들어내는 빈도 자체가 부실한 편인데 리그에서 가장 적은 슈팅 숫자를 기록하고 있다. 공격 전개와 주포의 이탈로 득점을 기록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수비에서는 압박 시 큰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 엘체는 대부분의 압박이 사신들의 진영에서 이루어진다. 수비 지역 3분의 1 지점에서 가하는 압박이 다섯 번째로 많다. 그러나 리그에서 가장 압박 성공률이 떨어져 유의미한 수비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다. 이는 결국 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슈팅으로 이어졌고 실점 증가의 원인이 되었다. 소시에다드 리그 6위 승패 승무승.
최근 득점력이 떨어져 있다. 4경기에서 3득점으로 상위권답지 않은 답답한 공격력을 보여주는 중 오야르사발, JM에 대한 공격 의존도가 높았는데 시즌 아웃 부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한 상태다. 이 외의 문제는 공격진의 결정력이 매우 좋지 못하다는 점이다. 이삭, FW를 비롯한 공격진들이 마무리를 제대로 지어주지 못하면서 리그에서 공격 효율성이 꼴찌다. 순위는 상위권임에도 득점 기록은 하위권이다. 엘체의 수비력을 고려해도 결정력을 신뢰할 수는 없다. 평균 점유율을 가져오면서 경기를 주도하기 때문에 수비하는 상황은 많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비력은 매우 인상적인 수준. 르노르망, CB, 이수비, 패스, 경합에서 모두 인상적인 모습을 보이며 완전히 주전으로 자리잡았고 메리노, CM의 활동량을 바탕으로 3선에서 저지선 역할을 해내는 중이다. 엘체를 상대로 수비진이 흔들릴 가능성은 적다. 코멘트. 소시에다드는 문전 앞에서의 결정력이 매우 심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나 수비력을 바탕으로 신승을 거둘 것이다. 그러나 공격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던 오야르사발의 시즌 아웃과 공격진의 처참한 효율로 인해 다득점 승리는 어렵다. 언더 2.5와 핸디 플러스 1.0 무를 추천하겠다. 토선생 픽. 승패 소시에다드 승. 핸디 플러스 1.0 무승부. 언오버 2.5 언더. 라이프치히 vs 호펜하임. 결장자 정보. 라이프치히 14승 6무 8패 리그 4위, 호펜하임 13승 5무 10패 리그 6위. 라이프치히 리그 4위 무승 무승무. 최근 5경기 페이스가 좋다고 보기 어렵다. 이번 경기를 승리해야 여유있게 챔스 진출을 확정지을 수 있다. 최근 홈에서 3경기 2득점으로 득점력이 확 줄어들었다. 박스 안에서의 슈팅은 지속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공격 전개에 문제는 없다고 볼 수 있지만 호펜하임이 압박에 고전한다면 또 저득점에 그칠 가능성도 있다. 전방과 중원에서는 끊임없이 압박을 시도한다. 특히 주도권을 잡기 위해 중원에서 압박을 매우 많이 가하고 있다. 중앙지역 압박 횟수 2위. 이 덕분에 상대의 진입을 제지하고 공격적으로도 지속적으로 주도권을 잃지 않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고 있는 중. 하이다라의 공백이 있기는 하지만 라이머와 캄플, CM, 이 남아있다. 간격 유지 실패로 수비적 위기를 맞는 경우도 있으나 1골 아래로 실점을 통제할 수 있다. 호펜하임, 리그 6위 승승 무패패. 유로파 진출을 위해 6위에서 버티고 있는데 우니온 베를린의 추격이 매섭다. 그러나 수비진 누수가 굉장히 커 버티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더 높다. 슈팅을 최대한 가까이에서 만들어내는 데 능하다. 전방에서의 압박 비중이 매우 높고 성공률도 6번째로 높게 유지하고 있다. 전방에서 턴오버를 유발하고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슈팅을 만들어 득점 확률을 높인다. 그러나 베부, FW, 바움가르트너, FW의 기복이 심한 편이라 꾸준함과는 거리가 제법 있다. 원정에서는 무득점 비율이 5배 이상 상승한다는 점도 알아가면 좋다. 다만 압박의 횟수가 많지 않아 수비진의 부담이 크다는 점은 있다. 호펜하임은 수비 시 슈팅으로 이어진 실책을 기록하는 횟수가 두 번째로 많다. 이 때문에 허용하는 슈팅 중 유효 슈팅의 비중이 굉장히 높다.
라이프치히의 전방과 중원의 압박 강도는 매우 유명하므로 상대가 굉장한 압박을 구사한다면 실책으로 인해 위험 한 상황에 놓일 가능성도 높다. 코멘트. 호펜하임이 약점인 수비 실수를 중원과 전방에서의 압박으로 유발할 수 있다. 다만 최근 홈에서 득점력이 굉장히 저조하다. 공격 전개에는 문제가 없다고 볼 수 있지만 라이프치히가 많은 득점을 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다. 호펜하임 역시 결정력에서 기복이 심하다. 기준점도 상향되어 언더 3.5를 추천한다. 토선생 픽. 승패 라이프치히 승. 핸디 마이너스 1.0 라이프치히 승. 언오버 3.5 언더. 토리노 vs AC밀란. 결장자 정보. 토리노 10승 8무 12패 리그 11위, AC밀란 20승 7무 4패 리그 1위. 토리노 리그 11위 패무무패승. 최근 리그에서 살레르니타나를 이기며 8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부진에서 벗어났다. 부진이 꽤 길었지만 잔류하기에는 무리가 없는 성적이다. 이전 경기도 이기기는 했으나 1대0 신승을 거두는데 그쳤다. 상대가 20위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득점력 침체가 심각함을 알 수 있다. 슈팅을 만드는 빈도는 어느 정도 되나 사나브리아, FW를 비롯한 공격수들의 결정을 지어주지 못하고 있다. 벨로티, FW 역시 장기 부상에서 돌아와 폼이 정상은 아니다. 토리노를 중위권에 안착시킨 비결은 수비력이다. 토리노는 현재 실점 기대값이 리그에서 두 번째로 적을 정도로 단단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다. 부온기오노 브레머디디, CB로 이뤄진 300의 호흡이 좋으며 파울 횟수가 가장 많을 정도로 적극적인 수비로 상대 공격을 차단하고 있다. 최근 밀란의 공격력이 매우 저조함을 고려하면 토리노가 최소 실점으로 막아낼 가능성은 충분하다. 밀란 리그 1위 무승승승무 1위를 수성 중이다. 최근 5경기에서 3득점에 그치고 있다. 공격진의 부진이 매우 심각한 모습. 캐시에 CM을 공격형 미드필더로 기용한 것은 완전히 패착이었으며 이전 경기에서는 디아즈, AM 최근 5경기 0골, 가 드리블 5개를 성공하는 등 괜찮은 활약을 보였으나 템포를 죽이는 경우가 많고 신체적으로 수비를 이겨내는 능력이 부족하다고 평가받는다. 결국 중앙에서 답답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 레앙, LW의 공격을 의존하는 빈도가 늘었다. 문제는 레앙이 집중 견제를 당하며 폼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점이다. 토리노의 수비력까지 생각하면 밀란이 이를 뚫어내기는 쉽지 않다. 수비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다. 재계약을 하지 않고 떠날 것이 유력한 캐시의 DM의 자리는 베나세르 DM로 대체하고 있고 로마뇰리 CB의 부상도 칼루루 CB의 활용을 늘리면서 해결하고 있다. 최근 5경기 연속으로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을 만큼 수비력은 오히려 밀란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다. 수비가 흔들릴 상황은 많지 않을 것이다. 코멘트.
양팀 모두 공격력과 득점력 고민이 심각하다. 토리노는 주포의 부상과 저조한 공격 효율이 문제이고 밀란은 중앙에서 공격을 풀어줄 선수가 부족하다. 이를 고려하면 언더 2.5는 유력한 선택이다. 양팀의 수비력은 매우 좋으므로 승점 1점씩 나눠 가지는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플러스 1.0 토리노 승. 언오버 2.5 언더. 레반테 vs 바르셀로나. 결장자 정보. 레반테 4승 10무 16패 리그 19위, 바르셀로나 16승 9무 4패 리그 3위. 레반테 리그 19위 승패 무패승. 17위와는 승점 6점 차. 산술적으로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일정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 모랄레스, FW의 단기 페이스가 좋아 기대를 걸어볼 만한 상황. 특히 바르셀로나가 주력 수비수들의 노쇠화로 인해 후반의 체력 소모가 많은 상황이다. 뒷공간을 롱볼로 공략하거나 세트피스에서의 득점을 노려볼 수 있다. 득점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러나 수비적으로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다. 이전 시즌부터 수비 불안은 이어져 왔으며 현재는 리그에서 가장 많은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중이다. 58실점. 게다가 후반전의 약한 모습은 레반테도 예외는 아니다. 최근 5경기에서 실점한 7골 중 6골을 후반에 실점했다. 이번 경기에서는 무스타피, 카세레스, 두아르테, CB가 모두 결장할 예정이라 수비진을 잡아줄 선수도 부족하다. 실점 가능성은 넉넉히 열어두자. 바르셀로나 리그 2위 승승승승무. 이전 경기 프랑크푸르트를 상대로 원정에서 점유율을 압도해놓고도 무승부에 그치고 말았다. 예상 득점 수치에서는 오히려 밀리는 모습이었다. 우측 풀백 문제가 있었고 로테이션도 제법 돌렸던 만큼 리그 역시 놓지 않겠다는 의도인 듯하다. 이전 경기에서 오른쪽 풀백으로 아라우호, CB가 출전했다. 수비적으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키패스가 하나도 없는 등 공격적으로는 아쉬움이 많았다. 다만 리그에서는 알베스, RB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좋아질 전망. 트라오레, RW 대신 뎀벨레, RW가 나온다면 알베스와 호흡을 맞추며 오른쪽에서의 활력이 더 생길 가능성이 높다. 이전 경기에서보다는 더 나은 공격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레반테가 뒷공간을 노릴 롱볼을 구사할 가능성이 높다. 라인을 높게 올리는 편이지만 대체적으로 수비 선수들의 기동력이 문제가 많아 조심해야 할 부분이다. 수비 선수들의 체력 저하로 후반 실점이 굉장히 많은데 최근 레반테가 뒷심을 발휘하는 경기가 많음을 고려하면 1실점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자. 코멘트. 이전 경기에서 보여주었던 답답한 흐름은 알베스와 뎀벨레의 출전으로 나아질 가능성이 높다. 후반 실점이 많은 편이지만 레반테도 후반에 실점하는 빈도가 높기 때문에 상쇄가 가능한 부분이 기준점이 3.5이기는 하지만 다득점 페이스 확률은 높다. 토선생 픽. 승패, 바르셀로나 승.
핸디 플러스 1.0 바르셀로나 승. 언오버 3.5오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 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